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시노펙스입니다. 현재 시노펙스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 위와 같은 상승 이후에 현재 장기간에 걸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이 장기간 되다 보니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도대체 주가가 언제 상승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이러한 궁금증을 차트와 뉴스를 통해 해결해드리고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에 앞서 시노펙스가 어떤 기업이고 현재 왜 주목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노펙스는 크게 세 가지의 산업 분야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에프피씨비, 두 번째로 수자원, 세 번째로 의료기기가 있습니다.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수자원이 아니라 바로 이 의료기기입니다. 왜 이 의료기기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금일 유럽에서 임상에 대한 성공에 대한 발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성공으로 통해서 시노펙스는 혈액 여과기를 약 육십여 년 동안 해외 제품을 쓰다가 국산화로 성공했고, 이러한 국산화뿐만 아니라 유럽에서까지 임상을 성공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뉴스에 대해서는 영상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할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게 몇 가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이날의 상승입니다. 이날의 상승으로 인하여 현재 주가가 이평선의 오일선 위로 안착하였습니다. 이렇게 이평선의 오일선 위로 안착하였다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는데, 위와 같이 현재 횡보하는 추세에서 단기적인 추세지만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 이런 상승 추세로 인해 당분간은 주가가 위와 같이 상승할 확률이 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차트를 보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바로 이거, 이게 매물대 차트인데 현재 매물대 차트에 매물을 다 소화시켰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 차트는 앞으로의 저항, 즉 방해 역할이 아니라 지지 역할을 해줄 확률이 매우 큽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저점을 증가시키면서 주가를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시노펙스는 앞으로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또한 과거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과거 횡보했을 때에 비해서 거래량이 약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이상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에 있어서 거래량이 대폭 증가했다는 것은 이것은 가짜 상승이 아니다. 한마디로 의미 있는 상승을 말하며, 이러한 의미 있는 상승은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현재 시노펙스 수급에 있어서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매수세는 앞으로의 시노펙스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원동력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노펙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제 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살펴보면 바로 이 부분 육천 원이라는 지지선이 횡보하는 데 있어서 단 한 번도 뚫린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지지선이 뚫리지 않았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위와 같이 급등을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날은 주가가 지지선을 이탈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데, 이날은 삼삼 법칙에 의해서 주가가 바로 위와 같이 지지선 위로 안착하였기 때문에 주가가 이탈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 개인과 기관이 매도한 물량을 외국인이 매수하여서 물량을 쌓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 코스피와 코스닥 이것에 상관없이 모든 외국인이 매도하는 포지션을 잡았는데, 이러한 포지션에서 외국인이 매수를 통하여 물량을 쌓아갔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금일 같은 경우 개인과 기관이 매도한 이유는 바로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을 시장에 던졌기 때문입니다. 왜냐? 바로 위와 같이 최근 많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차익 실현을 위해서 매물을 시장에 던졌지만 이러한 물량을 외국인이 받아주었기 때문에 금일 위와 같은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 현재 시노펙스의 수급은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수급이 긍정적이라는 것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시노펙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이제 횡보하는 추세에서 단기적이지만 상승하는 추세로 바뀌었다라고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러한 상승으로 인해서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이번에 갈까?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해야 될지 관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어떠한 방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매매에 있어 기본적인 기준, 즉 타점을 항상 추세선을 이용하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있어 어떻게 추세선을 이용하는지, 그리고 만약 주가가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어떠한 기준으로 대응하는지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입니다. 저희가 해당 차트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왜냐? 바로 이 캔들이 앞으로 추세선의 기준 캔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해당 캔들을 기준으로 추세선을 만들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떻나요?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추세선을 통하여 매매를 진행하며 수익을 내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바로 추세선의 아랫부분에 주가가 안착하게 된다면 매수를 진행하고, 주가가 추세선의 상단 부분을 터치하게 된다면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번의 매수와 한 번의 매도가 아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추세에 있어서는 상승 추세만 있는 것이 아닌 하락 추세와 횡보 추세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추세에서 제가 어떠한 포지션을 잡는지 주봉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통해 추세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바로 해당 차트 안에 세 가지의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상승 추세가 모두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위에 세 가지 추세에 있어서 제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락 추세에 있어서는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하락 추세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는데 그 바닥을 알 수 없다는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횡보 추세에서는 어떻게 하냐? 만약 바닥, 즉 눌림목이 확인된다면 이 눌림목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앞으로의 상승 추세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상승 추세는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세선의 아랫부분에 주가가 안착한다면 매수를 진행하고, 추세선의 윗부분에 주가가 터치한다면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의 추세선의 매매 방식이 다른 종목에도 적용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로 이 부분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 매매에 있어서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제가 추세선의 매매를 이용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주가의 추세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추세선이 가장 직관적이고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는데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저의 구독자분들은 다른 투자자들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셔서 수익을 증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종목들의 제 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어떻게 타점을 챙겨드리냐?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남겨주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문자 남기셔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시노펙스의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예상해보면 시노펙스 같은 경우 현재 제가 단기적인 추세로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로 주가가 상승하다가 위에 보이시는 칠천삼백칠십 원이라는 저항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할 확률이 매우 큽니다. 왜냐? 바로 차트를 보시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주가가 칠천삼백칠십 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하려고 계속해서 시도하였으나 저항이 너무나도 강해서 이 저항을 뚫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노펙스의 주가는 이 저항선에서 한번 맞고 하락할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는 위와 같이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을 보시면 과거 상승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렇게 상승에 있어서 거래량이 많이 동반된 것은 매우 긍정적인 요소지만 상승했을 때 위와 같이 거래량이 감소했다는 것은 그만큼 하락할 확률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저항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할 확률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렇게 하락했을 때 그럼 어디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물량을 쌓아가느냐, 즉 저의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육천백칠십 원에서 육천오백삼십 원입니다.
그럼 바로 이 부분인데, 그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그럼 육천오백삼십 원이라는 지지선이 뚫린다는 얘기야? 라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과거 시노펙스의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지지선이라고 생각한 시점에서 한 번 더 뚫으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과거 차트에서도 위와 같이 지지선이 상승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뚫리며 위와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노펙스는 앞으로 위에 보이는 지지선이 상승했다, 저항을 맞고 뚫릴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수가를 육천백칠십 원에서 육천오백삼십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시노펙스의 주가는 어디까지 갈까? 저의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시노펙스의 목표가는 바로 만 이천 원입니다. 왜 만 이천 원이냐? 과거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부분, 바로 만 이천 원 부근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시노펙스가 상승 추세로 돌아서더라도 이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다 횡보할 확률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만 이천 원이라는 목표가를 뚫게 된다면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앞으로 더 가파르게 상승할 확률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시노펙스가 오늘 유럽에서 임상에 성공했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이와 관련된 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오늘 나온 뉴스에서 시노펙스가 혈액 여과기가 국산화에 성공하고 유럽의 임상시험에 성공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국산화와 임상시험에 성공했다는 것은 앞으로의 시노펙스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큰 긍정적인 재료로 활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뉴스를 같이 살펴보시면 위와 같이 시노펙스의 혈액 여과기는 독일의 제품과 비교했을 때 유알알 요소 제거율, 투석 적절률, 비열등성을 나타냈으며 이거에 비해서는 우월한 성능을 기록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시노펙스의 혈액 여과기가 국산화에 성공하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 임상실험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국산화에 성공하였기 때문에 저희 나라의 많은 병원에선 이제 더 이상 해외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국산 제품을 사용하면서 혈액 여과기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병원에서는 해외 제품보다 국산 제품을 사용하게 된다면 당연하게 시노펙스의 매출은 현재에 비해서 아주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매출의 상승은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재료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노펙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상승했다가 저항을 맞고 횡보하다가 위와 같이 우상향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